너, 너가 너 비제이지?
죄송합니다 외치면서 두 팔 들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종지부부입니다. 오늘은 제 군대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
유하 <laughs> 이런 거 안 해?
그게 뭐야?
유튜브 hi.
유튜브 하이.
음.
유하 종지부부의 김동혁이에요. 자, 오늘은 자 우리 상만이 형의 가족 모둠의 은지가 만들어준 스키야키 월남쌈 빵.
팔 들 때 곁을 보여서 역겨워.
어쩔 수 없지 뭐.
아 이거 구독 마크, 구독 마크 이렇게 다행인데.
이야.
안 봐도 다행이다. 더 이거 더 덜어줄까?
어, 좀만 주십시오.
오케이. 너무 적당히.
진짜.
<laughs> 그럼 회 자주 먹어?
칼을 별로 안 좋아해. 이게 구독도 안 했다니까. 종태 거 뭐야, 에이 뭐야 이러고 날려버렸겠네.
음, 역경 없으면 안 봐.
성인 방송 같은 거야?
더러워.
진짜 왜 그러냐 너?
너 왜 그래?
진짜.
아니 이게 장난이잖아.
형이
내가 씨.
너가 너가 너 비제이지?
죄송합니다 외치면서 두 팔 들어.
옛날 종태를 만나봤어야 되는데.
책 읽고 막 그랬었잖아.
잠깐만.
나 책을 읽었어? 맥심.
있겠지. 아니 근데 진짜 아직도 그러려고 노력하는 게 너무 티나.
어.
와 진짜 개빡치겠다.
근데 이거 일단 카페 걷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위에다 올리고 거기 앉아있어. 앉으라고 거기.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그 위에 앉으라고.
저거 컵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예쁘지?
어 어떻게 된 거야?
야 컵 다 먹는 컵이 왜 이렇게 잘 뜨냐?
아 뭐야?
연우야.
아니 근데 하영이한테는 유독 좀 심하긴 했어.
걔는 그런 게 어울려. 하영이가 날 얼마나 잘해줬는데. 아니 내가 하영이를 얼마나 잘해줬는데.
덥지? 이게 또 무풍하니까.
음 더워.
잘 때, 잘 때 키면은 좋은데. 이게 뭔지 알려줄까?
어이구야 왜 그러냐 진짜.
결혼하고 세 달 내내 떨어뜨렸잖아, 종태 기억하지? 음. 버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조리한 다음에 바닥에 내려놨을 때 얘가 바닥에 안 닿게끔 해주는 거야.
아, 아 난 그래갖고 나도 이거
아, 근데 형도 지금 한 거 같은데? 종태 형 지금 한 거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뭐 지금 알면 되지.
아 그러네.
중요해?
중요해? 왜 그러냐 너는.
손, 죄송합니다.
형 아까 하영이 뭐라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공격을 하려고.
유튜브 여러분 안녕.
안녕.
방금 없던 새로운 손님이 두 명이나 왔어요.
몇 명이라고요?
자, 그 두 명이요.
아 제발 이거.
손을 높이 들고 표현해주세요.
두 명이요. 자, 여러분 한 명 한 명 소개할게요. 자, 이 사람은 안산에서 큰 사업을 하고 있는 우영천 사장님입니다. 박수! 이쪽은 삼교대 공장 일을 하고 있는. 이제 다 같이 짠을 한번 해볼게요. 짠은 어떻게? 밝게 짜자잔!
짜자잔.
아이고 이뻐라.
저 패고 싶다.
우리 이제 각자 소개하기 그거 우리 다 했거든, 한 명씩.
아, 소개를 언제까지 해? 그냥 밥 먹고 얘기해.
종태형이 등에 그거 있었잖아.
여드름?
지웠잖아.
<laughs> 등에 지금 여드름밖에 없어.
꽤나 많지.
아, 등에만 있으면 다행이지. 어. 본 적 없다고 형?
고추는 잘 안 보여주지 않나?
내가 군대에서 제일 많이 본 종태형 신체 부위 중에 한 곳인데.
아, 그랬어? 너네 후임이라 그렇구나.
아니, 나는, 나는 살짝 얼굴보다 더 많이 보긴 했어.
근데 당황했잖아.
지금 이거는 조금 너무 지저분하다.
뭐가?
왜?
주제가.
갑자기 왜 정리해?
너 사과할 시간이다.
야, 유튜브 썸네일 찍어.
야, 니네 왜 유튜브 안 해? 너네 하면 좀 더 잘하겠는데.
아, 나는 할 의향이 있어 형.
목이 있다.
같이 하고 싶긴 해.
얘네 셋이 하면 잘할 것 같긴 하다.
난 안 할래.
나도.
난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급 받고 월급 받으면 얼마 저축하고 얼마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좀.
나는 핸드폰.
뭐가 술이 없어? 네. 야, 하영아, 영철이 술이 없다잖아.
하영아, 지금 연우가 움직여야 돼?
나도 없어.
아야, 군대기 그만해.
아, 잠깐만. 그러면 이쯤 돼서 누나가 한번 대화 주제 한번 꺼내봐요.
아, 싫어.
오케이.
너 왜 처음에 종태랑 안 사귀려고 그랬어?
못생겨가지고.
아, 근데 솔직히 저 와꾸가 한 번 보고 정가는 와꾸는 안
아, 그치.
아니, 어, 엄청 그랬어.
좋아하더라.
내가 류준열을 좋아하는데 류준열이 더킹인가 영화를 찍었어. 은지 좋아하는 사람 영화 찍었다고 영화 보러 가자고 하는 거야. 종태가 뭐? 그랬더니 왕킹 그러는 거야.
진짜 나, 나였으면 차단했다.
아니 너무 싫어서 그래가지고. 누가 누가 트름했냐?
아, 그게 그게 매력으로 작용됐어야 되는 건데.
트름한 사람 누구야? 방금 누가 트름했어?
아, 근데 왜?
내가 항상 퇴근 전에 내 사무실 와가지고 항상 인사하고 뭐하고 갔는데 그날은 내가 엉엉 울고 있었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울고 있었는데 종태가 와가지고 뭐 기도할게 하고 갔어.
음.
퇴근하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거야. 받았더니
왕킹 볼래?
뭐 최종태 형제 청년부 담임 목사인데 너무 간절하게 기도 부탁을 해서 내가 전화했다 하면서 기도를 막 해주시는 거야. 진짜 그때 그러니까 힘들 때 타이밍을 노린 거지.
그걸 이제 인문학적 용어로 개수작이라고 하지.
종태 형은 콜라 안 사오면 콜라 안 사오면 뒤졌어 진짜 그날은.
아, 이 정도면 무조건 줘야 돼.
와, 진짜?
나 기억이 안 나. 콜라 안 사온다고?
형 콜라 안 사오면 우리 죽일 듯이. 근데 형이 이삭토스를 찾았다?
그러니까 상
근데 콜라가 없어. 야, 내 콜라는? 이러면 콜라 안 사는데 씨.
그러면 종태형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 나 기억나. 콜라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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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형들은 천사였어. 선임 중에 제일 어렸던 사람이 종태형.
야, 여기서 더 할 거면 매생이 한 번 더 먹어야 돼.
존나 개웃기긴 한데.
그럼 나 초장에 찍어 먹어도 돼?
오케이.
결혼 누가 하자 그랬어, 그래서?
안 해.
종태형이 했겠지.
종태형이 했지.
만난 지 한 달 만에 결혼하자 그랬어. 아니 혼인신고도 혼자 반차 내고 가가지고, 아, 내 민증 가지고 가가지고 혼자.
도용 아니야? 명의도용?
연애를 삼 년 하고 결혼한 거야?
어, 맞아.
은지가 삼 년 버틴 거지. 아.
아, 좀 더 버티지 그랬어.
어.
대학교.
방금 트름한 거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태경이 안 사귈 텐데.
<laughs> 아니야?
대학교.
다시 해봐.
대학교.
어.
대학교.
점점 기어 들어간다고.
무겁지 않아. 이거 몇 킬로냐? 내 거 미니는 오, 그건데.
물어본 사람, 물어본 사람, 물어본 사람, 물어본 사람,
형, 민, 형 미니는 패드도 안 해.
물어본 사람.
물어본 사람.
내 자리에 앉아있어.
아, 나 어디 앉아야 돼?
아 대박.
너 진짜 갈 때까지 가네.
어, 종혁이 겨드랑이 털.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사면발이 있어.
아야 나봐.
야 놔. 나와봐. 근데 여기 알 같다니까 사면발이.
아야 지금.
아니면 겨드랑이 털 뽑아서 그 대조한 다음에 맞는지 아닌지 한번 우리 확인시켜줘.
아 오케이.
그래 한 번만 확인해 보자.
봐봐. 뽑아봐 한번 뽑아봐.
아, 아, 아,
아야 맞아 맞아.
아, 저거야.
이 웨이브 친 각도가 똑같아.
어, 같은 고데기야.
같은 고데기야.
군대 있을 때.
아.
와. 오늘 여기 저새 두드러기 해놨어?
네.
아니 뭐야?
아니 이 새끼 이 새끼 지가 할 말이 아니야.
야, 아! 야, 야,
야 아까 갖고 와봐 잠깐만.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찾았어. 심지어 찾았어.
아니야.
어깨털은 그런 거 안 난다고.
자, 여러분 오늘까 오늘 자 지금
다 배우고 잘 써먹네.
말 안 더듬고 할 수 없어. 안녕.
자, 여러분 지금까지 종지부부의 군대 친구들 집들이었습니다. 안녕.